안녕하세요, 열쓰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 두 달여 진행하지 못했죠? 이달의 아이템 6월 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이달의 아이템을 못 챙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줄 만한 제품인가? 이 검증하는 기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추리고 추리다 보니까 이렇게 또 시간이 지나버렸습니다. 어찌됐든 숙제처럼 이달의 아이템을 하기보다는 저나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제품들 좀 엄선해서 추천해드리고자 하는 마음이라는 거 양해 부탁드릴게요. 요즘 어딜 가나 얘를 착용하고 다닙니다. 이 디지털 스토리지 가방 내지는 뭐 미국 안보, 뭐 FINO 가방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일반적인 크로스백하고 다르게 얘는 밀착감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거의 몸에 붙다시피 해서 착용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얘 보기에는 이래도 수납 공간이 꽤 알찹니다. 총 4개의 수납 공간 제공을 해요. 저는 보통 가장 아랫단에 리디북스 페이퍼 프로를 넣어 다니고요. 가장 윗단에 자석 형태로 되어 있는 클립, 여기에 핸드폰이 그냥 한 대가 쏙 들어갑니다. 맨 뒤에도 수납 공간이 있어요. 저는 여기에 보통 기어 아이콘 2018을 넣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윗면에 있는 이 지퍼를 열고 지갑을 넣어 다니죠. 보통 지갑, 휴대폰만 챙겨도 손에 들고 다니기에도 뭐하고 불두기가 되고, 그렇다고 이 두 개 넣자고 백팩 메고 다닐 수는 없고, 사실 전 <laughs> 백팩 메고 다녀. 자전거를 탈 때 얘가 정말 꿀입니다. 예전에는 샤오미 크로스백이나 힙셋 이런 것들도 썼는데 이 페달링을 좀 하다 보면 얘가 점점 점점 앞으로 와요. 얘는 몸에 딱 달라붙다 보니까 그런 불편함은 없더라고요. 그리고 얘를 착용할 때는 이렇게 머리를 집어넣게 되는데 이렇게 맞춰서 풀어주면 쉽게 풀립니다. 그래서 제가 살짝 걱정을 했어요. 이거 걸어다니거나 자전거 탈 때 풀리진 않을까. 아직까지 의도치 않게 풀린 적은 없었어요. 단점 아닌 단점은 있어요. 구매 페이지를 보시면 굉장히 고퀄의 고급지게 표현이 돼 있을 거예요. 근데 실물을 좀 받아보면 그것과는 살짝 동떨어진 비주얼 퀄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얘가 완전 정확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재질도 마감도 준수한 편이에요. 하지만 사진과는 조금 괴리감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제가 P&I 가서 구매를 했어요. 이게 어떨 때 쓰는 거냐면 카메라를 좀 많이 쓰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는 생산성을 높여주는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얘는 카메라에 부착을 한 다음에요, 삼각대에 마운트를 할 때 반바퀴 혹은 한 바퀴 정도만 딱 돌려줘도 완벽히 고정이 돼요. 이름 그대로 퀵 릴리즈예요. 물론 얘도 단점은 있죠. 가격. 이 조그만한 게 10만원대입니다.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해서 이거 약간 모조품들이 있어요. 유사품들이 있어요. 반값 내지는 3분의 1 가격 정도면 구입이 가능하실 텐데, 제가 여기서 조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 주변에서도 그런 제품들 구입해서 써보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결국에는 에델크론으로 돌아오더라고요. 한 번에 가실 분들은 그냥 에델크론 퀵 릴리즈로 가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근데 가격 더럽게 비싸죠.
아니 갑자기 이달의 아이템 하다가 홈쇼핑으로 왜 바뀌었냐 라고 궁금해 하실 분들 계시겠지만 제가 지금 자취를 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 생활가전에도 손을 좀 많이 대는 편이에요. 비탄토니오는 사실 그 티 텀블러가 더 유명해요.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보시고요. 저는 그거는 없지만 이 미니 보틀 블렌더를 구입한 이유가 보틀이 하나가 제공이 돼요. 크기로 보면 대략 감이 오실 거예요. 네, 딱 1인분 내지는 2인분 사이즈예요. 여기에다가 바나나 같은 것들을 우유를 이렇게 넣고 별걸 다 하네. 그라인더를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얘 아래에 보시면 이 흡착판이 있어요. 이 빨판을 바닥면에 딱 붙여주시면 얘가 잘 안 흔들려요. 물론 흔들리네. <laughs> 예, 책상에는 이 흡착력이 조금 약하네. 제조한 요 보틀을 여기 화살표 보이시나요? 여기를 얘랑 맞춰줘서 그냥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만 해줘도 바나나 우유 손쉽게 만들어 먹습니다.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해치운 바나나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최근에는 이제 토마토까지 다시 손을 뻗치고 있는데, 내가 지금 안 먹을 거다, 나중에 내가 아껴 먹을 거다, 똥 되더라도 아껴 먹을 거다 그러면 이 보틀에다가 동봉되어 있는 이 딱국만 닫아주면 그냥 보관해서 가져다닐 수가 있어요. 그냥 말 그대로 일반적인 보틀이 되는 거예요. 이거 세척할 때 안에 고무 얘를 빼내서 세척을 해야 되는데, 이 보이시나요 이거? 이쑤시개 같은 플라스틱 짝대기 하나가 동봉이 돼 있어요. 이 날 뒷면에 보시면 구멍이 하나 나 있는데 거기에다가 쑤셔 넣고 이 고무 패킹을 빼내는 역할을 하는 짝대기입니다. 저도 처음에 멋모르고 얘 버리려고 했다가 큰일 날 뻔했는데, 물론 얘 버리더라도 뭐 이쑤시개라든지 면봉이라든지 그런 것들로 대처는 될 것 같긴 하지만 어찌됐든 같이 들어있는 순정이기 때문에 잘 챙겨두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거 외에는 전체적으로 좀 만족한 아이템이라서 이달의 아이템으로 선정을 해봤어요. 끝은 Type-C고요. 그리고 헤드 쪽을 보시면 Type-C, 라이트닝, 마이크로 5핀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이 Type-C 하나만 딱 물려놓고 여기에 아이폰, 갤럭시 S9, 노트 5 이렇게 충전을 하실 수가 있어요. 더군다나 얘 고속 충전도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패브릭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구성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근데 그냥 우리가 아는 일반 노트북이나 내지는 제가 이렇게 쓰고 있는 이런 허브들, 그런 거에 딱 꽂아서 쓰시면 제대로 된 충전 맛보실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전력량이 딸리기 때문에 핸드폰 3대를 꽂아도 충전이 안 되더라고요. 고속 충전도 당연히 안 되고요. 스마트폰 2대 정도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방법으로는 충전이 돼요. 하지만 노트 5나 G7을 충전하고 있는데 아이폰을 꽂았더니 셋 다 충전이 안 되거나 이런 상황도 발생이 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베이스어스 케이블을 쓰실 때는 반드시 USB 충전 단자에 바로 물려서 220V 꽂아 주셔야지 제대로 된 성능 뽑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게 이 제품의 유일한 단점 아닌 단점이에요. 제 채널에서 샤오미 멀티탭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어요. USB 꽂아지고 여러 국가 코드 꽂을 수 있고 휴대하기도 좋아서 여행 가실 때 좋을 거라고. 근데 얘는 성격은 비슷한데 여기에 기능이 하나가 더 추가되어 있습니다. 뭐냐면요, 얘는 스마트폰이랑 연동해서 블루투스로 켜고 끄고를 하실 수가 있어요. 샤오미에서 제공하는 미홈 앱과 연동이 되는데요. 걔를 통해서 내가 원격으로 얘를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 덩치도 크고 USB 단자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집이나 사무실에서 쓰실 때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저번에 한번 소개시켜드렸죠? 네, 이 손목 터널 증후군 운동기구, 자이로볼이라고도 하죠. 지금도 여전히 잘 쓰고 있습니다. 넷플릭스나 유튜브 볼 때 그냥 넉넉히 요러고 있어요. 요러고. 저처럼 키보드나 마우스, 특히나 손목 터널 증후군 좀 의심되시고 예방하고자 하시는 분들, 운동 잘 안 하시면 그냥 요렇게 놀이 삼아 하나쯤 돌려주시는 거 좋으실 거예요. 근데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얘 소음이 조금 있는 편이에요. 이 정도 소음은 허용이 되는 그런 공간에서 쓰신다면 좀 짬짬이 운동하시는 거 권해드리고는 싶어요. 건강이 최고잖아요. 몸뚱이가 최고입니다. 뭐가 중요합니까? 6월을 비로소 이달의 아이템 진행을 해봤어요. 물론 다음 달, 다다음 달 꾸준히 지르고 제가 검증해서 여러분들께 또 정보 공유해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체크하셔서 다음 영상 빠르게 만나보시기 바랄게요. 지금까지 더로그의 열쓰였습니다. 바이! 그래. 아, 바나나 실하네.